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저희 중문으로 나왔습니다. 요새 해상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저희가 선상 낚시를 못 하고요. 오늘 역시 중문에서 갯바위 낚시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현장으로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정선장님.
안녕하세요.
네, 너무 오랜만이죠?
정선장입니다. 예, 선상에서 맨날 뵙다가 갯바위에서 만나니까 반갑네요.
네, 너무 요새 바람도 많이 불고 기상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자, 어떻게 하면 한 번이라도 뒤져볼까 해서 결정한 데가 이곳이잖아요.
예. 네. 네. 예, 네, 맞아요.
여기 어디입니까?
여기 지금 서귀포 중문 쪽에, 아, 아니, 포인트를 말씀드리기 조금 비밀스러운데, 저희 저만의 아는 그런 포인트라서.
네. 그러면 목만 말씀해 주십시오.
예. 아, 약천사 인근이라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만의, 예, 맞습니다.
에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그럼 갯바위 낚시를 하는데 오늘 잡을 어종은 어떻게 되나요?
네. 음. 아, 오늘 두 가지 어종을 한번 공략해 볼 건데, 첫 번째는 지금 저번에 이어서 돌돔 찌낚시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하고요.
네. 아, 이게 뭐가 주렁주렁 많이 달려있네요.
예. <laughs> 그냥 뭐 맛있는 거 다 달았어요.
와.
꼬막이랑 생꼬막이랑 생홍합 살 마트에서 사서 한번 껴봤고요.
네. 네. 와. 와.
지금 요 앞에 수심이 한 육 미터 정도 나와요.
네.
깊어요, 생각보다.
오, 맞아요.
예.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까 전에.
음, 지금 편광안경 낀 거 껴서 보니까 어우, 여들이 아주 잘 발달이 돼 있어서 한번 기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오늘 뭐 대체적으로 날씨도 선선하니 진짜 낚시하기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네. 예. 그죠? 지금 해가 지금 거의 저, 저가니까 지금 다섯 시요.
맞아요.
예.
네.
부지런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저희 오늘 뭐 또 준비된 게 많잖아요.
네. 네.
저희 이렇게, 네, 지금 뭐 물 올라갔습니다.
예.
저희 지금.
물 다 쫄았네.
<laughs> 예, 일단 이거 한번 헹굴라고 저희 오늘 어 이렇게 브루스타, 또 이게 신라면, 또 그냥 또 밍밍하잖아요.
<laughs> 예, 예.
네, 이렇게 카발란 셰리오크에 또 이렇게 미니어처, 이렇게 오늘 한 사발 하는 거 여러분께 또 담아보려고 합니다.
네.
자, 정선장님, 저희 또 구호를 해야 하잖아요.
네. 예.
아, 또 많이 급하네요.
예, 지금 던지려고 지금.
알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시죠!
던져보겠습니다.
오, 여러분, 지금 입질, 입질이, 아, 지금,
<laughs> 아, 이거 당황스럽네. 넣자마자 왜 그럴까?
예, 여러분.
치어가 아닌가 싶어요. 잡어. 어.
아, 지금 좀, 아, 시작하자마자 좀 당황스러운데요. 일단 지금 입질이 살짝 왔어요.
아,
아, 근데 이게 뭐 또 어디 잡어인가 뭔지 모르겠는데, 어우, 깊숙이 들어갑니다, 지금. 여러분.
막 뜯어먹다 뱉다 그러네. 어, 또 들어가다가 나오다가 그러다 확 들어가는데.
들어갑니다, 또. 일단 살짝, 오, 오, 싹 들어간다. 어허, 잡어인가요, 진짜? 아.
아, 소라가 있으면 사올라 그랬는데 소라가 없더라고. 아,
어, 정선장님, 뭐가 왔나요? 정선장님, 맛있습니까?
예.
<laughs>
아, 이 꼬막 <laughs> 여기서 먹을 줄이야.
지금, 와, 이게, 이게 지금 원래 꼬막이 미끼잖아요. <laughs> 오늘.
예. 어, 원래 이제 이거 하려고 갖고 온 거 사온 거긴 해요.
예.
예.
아이고, 진짜 바쁘시네요. 뭐, 낚시 안 하냐.
아, 예. 찌가 좀 들어갔다 나왔다 한 것 같아갖고.
야. 와, 여기서 보니까 한 폭의 그림인데요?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게 드십시오.
야, 진짜 전투 낚시네요. 전투 낚시, 여러분. 이게 바로 전투 낚시입니다, 여러분.
왜 이러는 걸까요?
눈을 뗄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나
네, 찌가 지금 들어간 상황이고, 라면에 지금 꼬막이랑 들어가서 좀 해.
카발란도 있는 것.
아, 예, 그럼요. 지금 저기 오늘 먹방, 술방 다 하려고.
아, 참, 라면 끓기 전에 한 모금 먹을 수 있을까요?
<laughs> 네, 한 모금, 한 모금 같이 먹죠. 네, 같이 먹으려고 갖고 왔으니까. 이번에 저희가, 네, 대만에 가서 여러분, 요 카발란 미니어처, 요거 셰리 오크입니다.
끓기 전에.
요거 하나 사가지고 정선장님하고 이렇게 캠핑 나왔을 때 요렇게, 네, 요렇게 <laughs> 요렇게 미니어처.
이야, 딱 한 모금씩 먹으면 먹겠다.
네, 요게 병, 병입일이 또 이 직업, 직업병이 좀 있죠.
헛소리 하지 마.
정선장님, 제가 오늘 또 따 할까요? 아니면 정선장님?
불러주세요.
네, 기가 막힙니다.
I like 카발란.
I love. 속이 후련했냐? 저 무심코 따라했어요.
왜요?
<laughs> 아, 이게 직업병이네. 아니, 직업병이요.
아니, 나 이래도 잘 먹겠다고 얘기는 해야 돼, 업자한테. I like shop, 어, 카발란, 음, 위스키 대만, 남부, 오케이.
타이페이.
타이페이 남부, 오케이. 남부, 카발란 나 갔다 왔잖아.
아, 카발란 공항 공장 다녀오셨죠?
에, 뒷모습만 살짝 보여주는 것 같던데?
견학가. 예, 그 일부러 그랬어요.
네. 잘 마실게요.
<laughs> 먹는 김에 어떠십니까?
아우, 아우,
너무 많이, 많이 드신 것 같은데.
아우, 어, 어, 밥, 밥, 밥 먹었어.
아니, 아니, 이거를, 아니, 이거를, 콜라 마시, 마시댔게 마신 사람이 어딨어.
아우,
아니, 음미를 해야 할 거 아니에요, 음미를.
아우,
아니, 빨리 오늘 해장하세요, 해장.
아우,
정선장님 해장하세요, 지금.
아우, 씨.
와.
아우.
야, 진짜 맛있게 드신다. 이야, 진짜. 직업, 직업 정신이 확실하신 우리 또, 음, 오늘 저 마저 낚시하세요?
이거, 예, 예. 예, 바빠, 예.
네. <laughs> 네, 정선장님 화이팅! <laughs>